예, 안녕하세요. 남파랑길 십칠 코스 바로 걸어보겠습니다. 십구 점 사 킬로미터짜리 코스고요. 여기 고현버스터미널에서 산을 쭉 갑니다. 석름봉, 석름봉 지나서 앵산 넘어가지고 하청스포츠타운, 거제 맹종죽 테마공원 입구를 지나서 실전항 장목파출소에서 끝나는 코스입니다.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. 이제 석름봉으로 올라갑니다. 등산 사 킬로미터, 하산 오 킬로미터 라고 정보가 있네요. 맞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올라가 보겠습니다. 여긴 동네 주민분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곳인가 봅니다. 길도 잘 닦여 있고 입구에 보니까 먼지떨이도 있더라고요. 먼지 터는 에어건. 아, 벌써 힘드노. 아이고, 아이고. 아, 맙소사. 아, 밧줄이 나온다고? 이거 맞나? 정자가 있네. 오, 이쁘다. 오. 아우, 다음에 거제도 또 올 때는 등산 스틱을 챙겨와야 되겠습니다. 어, 좀 힘드네요.
연사동네 체육시설, 여기서 우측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. 이제 하산하는 길은 계속 임도라고 하네요. 이거 임도길도 상당히 길다고 합니다. 아니, 왜 계속 오르막이, 왜 계속 오르막이 나오냐고. 아이고. 쭉 걷다 보시면 양갈래 길이 나옵니다. 이게 오른편 말고 왼편길로 계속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아, 여기 표식 있네요. 슬슬 날이 어두워지고 있습니다. 하산하고 나면 완전 껌껌해질 것 같아요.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십오 분인데 아직도 저 멀리에는 빨갛게 노을이 져 있습니다. 요즘 날씨가 참 희한합니다. 아, 무사히 텐트를 치고 조금 쉬고 있습니다. 몸 조금만 식히고 텐트 들어가서 자고 내일 다시 이어걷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, 잠을 좀 많이 설쳤습니다. 음, 새로운 아침에 열심히 한번 또 걸어보겠습니다. 맹종죽순 체험길 알아보니까 아침부터 산길로 조금 걸어가야 되네요.
아, 좀 전에 마을로 들어가셔야 되는데 지나쳤군네요. 그냥 지나친 김에 쭉 가도록 하겠습니다. 맹종죽 테마파크. 여기 대나무 숲길 되게 이쁩니다. 아, 엄청 많이 이뻐요. 뭐야, 이건 길이 없네. 거제 해수욕 때문에 놀러온 거 아니면 여기 한번 꼭 들르시더라고요. 남파랑길로 복귀했습니다. 맹종죽순 체험길. 저기는 좀 못 가서 아쉽긴 한데 아침에 잠도 덜 깬 상태로 일 킬로미터 넘게 돌아갈 자신이 없었어요. 음. 갓길이 아예 없는 구간이 나오네요. 그래도 좀 통행량이 적어서 다행입니다. 아, 이제 곧 이번 코스 종점 장목파출소에 도착합니다. 아, 남파랑길 십칠 코스 종점 장목파출소입니다. 신축 공사하고 있다고 뭐 이전한다고 하네요. 아, 하루 자고 도착했습니다. 아우, 잠을 많이 못 자가지고 피곤하네요. 여기서 조금만 쉬었다가 십팔 코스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